안녕, 난 슈퍼잭이야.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
우울한 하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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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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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게 뭐지? 난 왜 이렇게 우울하게 생겼지?
어허. 먹으면 뭐하나? 또 배고파질 텐데.
빵이 너무 우울하게 생겼어.
<laughs> 성공이다! 이 천재 레오 박사님의 위대한 발명품, 우울의 박쥐. 박쥐와 닿게 되면 에너지를 흡수해서 우울해지도록 만들지. 이걸로 온 마을을 엉망으로 만들어주마. 오래오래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잭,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정말 열심히 축구 시합을 했는데 져버렸어요. 거기에 청소당번까지 걸리고 오늘은 하나도 되는 일이 없어서 너무 우울해요.
잭, 축구 시합에서 지기는 했지만 열심히 뛴 덕분에 네 몸은 훨씬 건강해졌을 테고 청소를 한 덕분에 깨끗한 교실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됐잖니. 우울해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laughs> 무엇이든 마음먹기 나름이란다. <laughs>
네.
덩크슛! 어? 어? 우울해.
랄랄랄랄랄라.
어? 어차피 또 더러워질 텐데 치우면 뭐해.
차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야! 야!
자, 우!
아빠, 무슨 일이에요?
마을에 사건이 생긴 것 같아.
어머, 다들 우울해하고 있어요.
머리 위에 붙은 저건 뭐지?
큰일이군. 서둘러야겠어. 슈퍼잭 출동이다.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파파파파 파워잭 악당들이 나타나면 다다다다다다 달려가죠. 우리는 슈퍼 슈퍼 슈퍼잭 높이 높이 날아올라 슈퍼냠냠 파워. 우리는 슈퍼잭.
너무 우울해. 배달할 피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럼 이건 내가. 아, 꼬꼬 정말 맛있다. 어?
꼬꼬.
<laughs> 어떠냐? 이 레오 박사님의 위대한 발명품이 한 명도 빠짐없이 우울하게 만들어버려. <laughs> 응?
당장 멈춰! 레오 박사! 이런 못된 짓은 당장 그만둬! 마을 주민들이 모두 우울해졌잖아!
슈퍼잭, 너에게도 나의 위대한 발명품을 소개하도록 하지. 우울의 박쥐 공격!
저게 뭐야?
<laughs> 슈퍼잭을 혼내줘라! 오래오래요!
미안해요 슈퍼잭. 나 때문에. 으아.
괜찮아요. 아! 아이, 저리 가!
<laughs>
레오 박사를 혼내주면 뭐해. 어차피 또 나쁜 짓을 할 텐데.
지금 상태로는 안 되겠어. 슈퍼 냠냠 요리로 활력을 불어넣어 우레박쥐를 물리치자.
활력을 키우려면 청경채가 필요하지. 청경채에 비타민C, 두부의 단백질, 간장의 칼륨을 조합한다. 호이야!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청경채 3개, 고소한 두부 한 모, 간장 한 큰술, 슈퍼냠냠 후라이팬에서 빠르게 볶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자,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청경채 덮밥.
너무 우울해. 냠냠 파워! <laughs> 좋았어.
야, 우레박쥐를 떼어냈잖아.
슈퍼카 도와줘. 잘 들어봐. 알았지?
네? 어디로 갔지? 나 어딜 도망가? 다 같이 공격!
자, 자, 후, 예, 하, 자, 하, 자, 어디 한번 잡아보시지. 자, 우레박쥐 여기 지롱. 작전 성공! 자,
전부 잡혀버렸잖아.
레오 박사, 우레박쥐는 전부 가져가 버려!
엄마, 슈퍼잭이 자꾸 나 괴롭혀. 슈퍼잭, 두고 보자. <laughs>
좋았어. 다녀왔습니다. <laughs>
<laughs> 잭, 오늘도 임무 수행하느라 피곤했지?
아니에요. 아빠 엄마랑 같이 마을의 평화를 지킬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언제나 고마워요.
어?
어머? <laughs> 우리도 항상 고맙구나, 잭.
<laughs>
<laughs>
오늘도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후루루루 냠냠 아삭아삭 꿀꺽 슈퍼 냠냠 파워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신나게 달려보자. 슈퍼 냠냠 파워 정의의 슈퍼잭 꾹꾹 씹어 냠냠 뭐든지 잘 먹지. 슈퍼 냠냠 파워 용감한 슈퍼잭 우루루루 악당이 나타나 냠냠냠 모두 다 물리치자. 오늘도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후루루루 냠냠 아삭아삭 꿀꺽 슈퍼 냠냠 파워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신나게 달려보자. Let's go!